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금이
예,
해드릴까요?
부족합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금이 부족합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네. 죽어라 쓰레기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네. 하! 네. 하! 전투 준비 완료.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네, 맡겨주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준비됐습니다. 공격! 네. 맡겨두십시오. 공격! 맡겨두십시오. 죽어라 쓰레기들. 공격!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간다! 죽어라 쓰레기들. 전투 준비 완료. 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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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예, 맡겨놔 주십시오.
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공격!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간다! 죽어라 쓰레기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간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네, 맡겨두십시오. 네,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공격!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간다. 네, 공격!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예, 맡겨놔 주십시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주십시오.
전달받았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간다.
뭘 해드릴까요?
네. 전투 준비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네, 간다. 전투 준비 완료. 맡겨두십시오. 공격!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알겠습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내 놈들의 목을 쳐라. 아니라 바짝 차려.
준비 완료. 수행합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간다.
예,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네.
뭘 해드릴까요?
내 놈도 살려두지 마라.
뭘 해드릴까요?
바짝 차려.
화살은 충분합니다. 네. 전달받았습니다. 수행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알아들어. 정신 바짝 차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 완료. 전달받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오.
밤이 부족합니다.
기다렸습니다. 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예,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알겠습니다.
수행합니다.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간다. 전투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네, 완료. 전달받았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예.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맡겨놔
대기
있습니다.
주십시오.
맡겨두십시오.
완료.
준비됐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아들었. 정신 바짝 차려.
언제나 준비되어
알겠습니다.
그곳에 건물을 지을 수 없습니다.
있습니다.
알아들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알아들었다. 병전 대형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투 준비 죽어라 쓰레기들.
말해봐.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내 건 보통 도끼가
이길 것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니야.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이건 보통 도끼가 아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오, 정신 바짝 차려.
준비됐습니다. 쓰레기들.
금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오, 백병전 대형으로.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쓰레기들.
준비 완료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뭘
맡겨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엘프의 힘이 이길 것입니다.
대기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들어.
병전 대형으로.
리, 걱정 마.
뭘 해드릴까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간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병전 대형으로.
말 잘하겠어요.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간다. 네, 맡겨두십시오.
나는 모두의 수장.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간다.
뭘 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죽어라 쓰레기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을 것입니다.
어쩔 수 잘하셨어요, 그냥.
전투 준비 완료. 공격!
예, 맡겨놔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 완료. 네. 완료.
말 엘프의 힘이 필요할 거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죽어라 쓰레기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뭐지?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어쩔 수 없어요.
수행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길 것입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리, 걱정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이길 것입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예, 맡겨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살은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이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뭐지? 주술의 힘을 보여주지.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주술의 힘을 보여주지.
화살은 충분합니다. 기다렸습니다.
어쩔 수 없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완료. 기다렸습니다.
아질라의 영혼을 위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어쩔 수 없는 전쟁이군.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밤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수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밤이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전달 완료.
밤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집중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집중 공격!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맡겨놔 주십시오.
집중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 공격! 화살은 충분합니다. 공격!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리 잘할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기다렸습니다. 공격 개시.
저크나이트를 알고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래곤의 도움이
밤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공격!
밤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뭐 맡겨놔 주십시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공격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가
기다렸습니다. 완료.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드래곤의 도움을 기대해보게.
화살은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개시.
뭘 해드릴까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려 수행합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전달받았습니다. 기다려 수행합니다. 기다려 전달받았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기다려 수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밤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공격!
예, 맡겨놔 주십시오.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해드릴까요?
아질라의 영혼을 위해
밤이 부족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네, 기다려 수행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화살은 충분합니다. 준비 완료. 네, 완료. 화살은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네.
밤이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밤이 부족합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내가
준비 완료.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내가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기대해도 좋다. 날 찾는가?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전달받아. 간단하게.
뭐지?
기대해도 좋다.
주술의 힘을 보여주지.
내가 하겠다.
준비 완료. 개시.
내가 하겠다. 아질라의 영광을 이해하겠다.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질라의 기대해도 좋다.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전달받아.
완료.
기대해도 좋다. 간단하게.
예, 맡겨놔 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지친 자는 우리가 덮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든 기술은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기다려 전달받았습니다.
기대해도 좋다.
뭘 해드릴까요?
날 찾는가?
언제든 즉시 지원합니다.
뭐지? 주술의 힘을 보여주지.
준비 완료합니다.
뭐지?
금이 부족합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준비 완료. 공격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기다렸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개시. 기다렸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맡겨놔 주십시오. 예, 맡겨놔 주십시오.
날 찾는가? 내가 하겠다.
내가 무엇에 뜻이겠다고 자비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렸습니다. 개시.
예, 맡겨놔 주십시오.
기대해도 좋다. 기대해도 좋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대해도 좋다. 날 찾는가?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공격 개시.
내가 엘라의 영광을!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찾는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달받았다. 전달받았다. 날 찾는가? 하겠다.
기다렸습니다. 수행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기대해도 좋다. 전달받았다.
좋았어요. 지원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날 찾는가? 전달받았다.
기다렸습니다.
내가
화살은 충분합니다.
기대해도 좋다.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날 찾는가?
아군이
언제나 준비되어
날 찾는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주십시오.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 마나가 부족합니다.
전달받았다. 전달받았다. 기대해도 전달받았다.
준비 완료.
날 찾는가? 하겠다.
기다렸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대기 좋았어요. 대기는 안 좋았어요.
준비 완료. 화살은 충분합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전달받았습니다. 공격 개시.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준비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대기는 안전 즉시 시행합니다. 언제든 즉시 시행합니다. 안정적입니다.
기다렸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찾는가?
대기 중입니다. 좋았어요.
기다렸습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언제 좋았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기습 가능.
화살은 충분합니다.
전달받았습니다. 전달 즉시 시행합니다.
날 찾는가?
지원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엘라의
즉시 시행합니다.
날 찾는가? 날 찾는가?
마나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언제든지 기습 가능합니다.
기다렸습니다. 공격 개시.
마나가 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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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가 부족합니다.
날 찾는가? 간다. 이해하겠다. 간다. 간다. 간다.